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5월 8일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 오후 3시 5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각설하고 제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투명하게 인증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4월 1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마지막 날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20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누적 수익률 361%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여러분들과 같이 챙겨갔어요. 자, 지난 한 달 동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자, 아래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5월 8일 전날인 바로 5월 7일에 저녁 9시 45분경 P 18% 수익, 그리고 이어서 스택스 6% 수익 꽂아드렸고요. 자, 오늘 오전에는 이오스 17% 수익, 스페이스 아이디 7% 수익, 에이셔 13% 수익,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캐시 25%까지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자, 이번 5월 시장에서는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누적 85%에 달하는 수익 벌써 꽂아드렸죠. 자, 이런 급등 종목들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오늘부터라도 바로 구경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 5월달 기회 시장에서 역대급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 종목은 바로 드리프트입니다. 자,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니까 짧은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으로 연결해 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작년 12월 초 고점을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긴 하락세가 이렇게 쭉 이어졌는데, 그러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인 여기 800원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이 발생되는 듯 했으나 4월 초에 저점을 기준으로 다시 추세 전환을 보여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에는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돌파해주면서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 5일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죠. 이후로 완벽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보여주면서 단숨에 이 800원 매물대를 넘어가가지고 이 1010원 매물대를 넘어가는 반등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자, 지난달 말에서 이달 초 해당 매물대 저항을 넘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이렇게 조정이 나오긴 했으나 800원 매물대 지지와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선 61선 지지를 안정적으로 받아주면서 추가 하락을 완벽하게 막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대 지지 반등, 그리고 제일 중요한 21선과 61선의 골든 크로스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주면서 다시금 매물대 위쪽까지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지난달 말에 엄청난 양의 세력 매집봉이 출현한 것에 비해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현재 추가 상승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일단은 1010원 매물대까지 반등은 무조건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에 축적된 이 어마어마한 매집봉이 본격적인 유동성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은 2250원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2700원까지의 어마어마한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달아두었습니다. 아무런 조건 비용 받지 않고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드리프트의 추가 대응법까지 안전하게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드리프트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